제대로 된 디자인으로 가져가셔야 후회하지 않고 오래오래 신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진짜 게임 끝.
뭐가 뭐가 중요하니 지금 내게 필요한
아니, 봐봐. 포슬포슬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노스 패밀리의 배진열입니다.
우리는 너스 패밀리 트루디. 오! 여러분들의 정말 많은 사랑과 가치 덕분에 저희가 대구에 도착하게 됐어요.
기절이야.
기절이야.
대구하면 뭐다 좀 이런 거 아시나요?
저는 딱 대구하면 생각나는 게 아름다운 미인의 도시, 또 다양한 맛집.
오, 그쵸. 오.
근데 혹시 대구하면 어떤 게 또 딱 생각나는 게 있으신가요?
대구하면 당연히 대구 노스페이스 <laughs> 매장 아니겠어요?
오, 기절이야.
<laughs>
그래서 대구에 온 만큼 노스페이스 대구점뿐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 또 맛집들 다양하게 보여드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빨리 대구 분들 만나고 싶어요.
무조건이야.
그럼 일단 대구 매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Let's go go go!
Let's go go go!
드디어 저희가 대구 노스페이스 수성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앞에 간판부터 으리으리해요, 지금.
으리으리해요.
어, 너무 기분이 좋고.
음.
아니, 근데 오늘 루디 씨 룩이 또 노스페이스를 쫙 뽑았잖아요.
보통 진짜 제 룩을 해시태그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물놀이, 해시태그 여행, 해시태그 일상 속에서도.
물놀이, 여행.
이렇게 시원한 터치감이 특징인 트리코튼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해요.
어,
그리고 저는 이 서프사이드 오늘 후드 집업 추천을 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그래픽 보이시나요?
네.
포인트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뻐요.
지금 날아갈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네.
준열 씨는
아, 네. 노스페이스의 아이스 런 하프 집이에요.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소재라서 여름에 너무 핫한 제품으로 요즘에 인기가 너무 많고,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 빠밤, 핫샷.
너무 예뻐, 이거.
그쵸? 말 그대로 요즘 진짜 핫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늘 머리부터 발끝까지 노스페이스 핫!
발끝까지 노스페이스.
너무 시원하고 매장이 엄청 쾌적해요.
천국이야. 계속해요.
여름 아이템들 지금 생각보다 너무 다양한 게 많아가지고 이거 약간 루디 스타일인데?
루디야. Hot girl들은 무조건 이런 거 하나씩 필요하거든요.
Hot girl.
실제로 전소미 씨가 이거 입고 나오셨어요.
그쵸?
너무 예뻐.
Hot girl, hey. Hot girl.
헤이. 이건 진짜 스파이시 매운맛이야. 이거 실제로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니까.
서프사이드 슬리브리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hot pink 보고 기절했어요.
그니까. 너무 그냥 핫하고 트렌디한 제품들로 다 모여져 있어요.
여름을 다 잡았다.
어, 다 잡았다. 품절되기 전에 좋은 말로 할 때 진짜 <laughs> 이거 가져가셔야 되는데
<laughs> 이제는 무조건. 이 제품은 리커버리 뮬 제품입니다.
리커버리뮬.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도 굉장히 트렌디하죠?
이 리커버리 뮬 제품이 엑스트라 폼이 굉장히 편해요.
그쵸?
어, 쿠션감이 되게 좋고 저는 진짜 좋은 게 들자마자 가벼워.
오. 가벼운데 견고하고 탄탄해.
음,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제품 하나하나 유행하는 디자인 따라가지만 제대로 된 소재, 제대로 된 디자인으로 가져가셔야 후회하지 않고 오래오래 신으실 수 있어요.
맞아.
요거는 진짜 없어서 지금 못 사는 제품이에요.
여기 물 빠짐도 돼서 물놀이 가실 때 딱 요거 세트로 하시면 될 것 같아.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어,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
검은색도. 무조건 이거 get 하셔야 되고. Oh my god. 이거 하나씩 선물해 주신다고.
서프라이즈! <laughs>
저는 이제부터 물 안 마시고 물만 마실게요. 오, 루디 씨가 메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노스페이스 룩북이나 화보 같은 거를 쭉 챙겨봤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요거 포인트로 하나씩 딱딱딱 메고 계시더라고요.
맞아.
확실히 이렇게 컴팩트한 이런 가방들이 유행인 것 같아요.
응.
근데 요거 좀 탐나는데요?
이거.
이렇게 두 개 주실 수 없...
아니.
어? 근데 저기 수성점 매니저분 계신 것 같아요.
음.
인터뷰 살짝만 좀 진행을 해도 괜찮, 괜찮겠죠?
살짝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 수성점에 지금 오 년째 근무하고 있는 네, 임채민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
저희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음.
어, 노스페이스 대구 수성점만의 그 특별한 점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여쭤볼게요.
특별한 브랜드 자체가 좀 이제 친환경 에코 브랜드다 보니까 저희가 식물들이 다 저희가 직접 키우는 거예요.
오.
어머.
확실히 깨끗함과 쾌적함이 딱 느껴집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네.
노스페이스 대구 수성점만의 톱삼 제품이 정말 궁금해요.
오.
아무래도 대프리카 는 대구다 보니까 여름이 되기 전에 좀 약간 냉감 소재라든지
네.
음.
두 번째로는 hot summer 제품들 이제 물놀이 가기 위해서, 나머지 마지막으로는 city chiller 라인이라고
오.
어?
진짜 소재들이 좀 얇아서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아, 그리고 city chiller 제품들은 꼭 스포츠웨어 아니라도 되게 도시적인 느낌도 나서 진짜 데일리로 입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저희가 또 이 층으로 여기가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쵸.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올라오자마자, 아, 여기는 좀 키즈 존인가 봐요.
제가 만약 아이를 낳는다면 이렇게 입히고 싶어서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여기 딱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함께 오셔도 보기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그쵸.
음.
여기가 바로 일단 여성분들을 위한 여성존입니다, 여러분.
오, 신기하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런 제품 본 적 있나요?
집에서 홈웨어로 딱 입어도 편할 것 같고, 이젠 여름에는 힘 다 빼야 돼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그렇다면 가벼운 것만 딱 입어야지. 뭐야? 뮬 신어야지.
이쪽은 러닝 제품인가 봐요.
오, 눈에 띄네요.
어, 실제로 티엔에프 백 최근에 열린 행사에서도 많이들 애용해주신 제품입니다.
음. 아, 이거야.
저는 실제로 요런, 어, 얘, 이, 이 제품.
그러니까 런닝에 적합한 진짜 초경량 미니팩을 탁 살짝 감아놓은 듯한 느낌?
음. 근데 패셔너블해요.
그니까.
오, 그리고 이 뒤쪽 보시면 캠핑 존입니다.
이렇게 캠핑 존에 오면 좀 그런 기능적인 부분, 색감 자체도 캠핑스러운 그런 느낌이 쫙 나는 디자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아!
진짜 게임 끝. 얼음 그 자체야.
소재가 여러분, 이 포실포실 소재 아시죠?
처음 보는 소재예요.
<laughs> 진짜 여름에 입으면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처음 들어봐, 포실 소재.
음, 뮬.
여기다가는 뭐라고요? <laughs> 이제는 약간 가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요즘 핫 시리즈 가방 엄청 핫해요.
핫!
진짜 말 그대로 핫한데 이렇게 보면 빅샷.
음.
저 최근에 조금 눈여겨봤던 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정장에 빅샷을 메고 다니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어울려.
그래서 오피스룩이나 데일리 그리고 스포츠 활동까지도 그냥 이거는 뭐 그냥 만능템이라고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울려, 어울려. 맞아. 자,
이렇게 오늘 저희가 노스페이스 대구 수성점을 한번 낱낱이 둘러봤습니다.
수성점 파헤쳐봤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살짝 자연 친화적이다. 딱 그런 느낌이 확 들어요.
진짜. 확실히 여름에 이제 준비, 여름 준비들 많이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딱 여기 오셔서 여름 준비템들 쭉 한번 둘러보시고 이런 분위기도 한번 느껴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그러면은 우리 먹거리 같은 거 뭐 먹을 거 있나?
한번 여쭤볼까요?
이렇게 매니저님 한번 다시 소환을 한번 해볼까요? 지나가시던 길에 때마침 매니저분이 계셔서 잠깐만 또
여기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배고파 죽어버릴 것 같아요. 어떤 걸 먹어야지 대구에 잘 왔다 싶을 그런 음식이 있을까요?
어, 좀
동인동에 찜갈비 골목이 있어요.
음. 아, 유명하잖아요, 찜갈비.
음.
오.
거기는 어딜 가도 다 맛있어요.
음, 솔깃해요.
오, 좋습니다. 이 점도 한번 참고해서 저희가 맛집 탐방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가스! 오! 뭐야?
어, 좀 느리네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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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근데 진짜 건물 팔 층 옥상에 다양한 놀이시설이 있으니까 대구를 한눈에, 한눈에 담을 수 있어요. 저는 고소공포증이 없거든요.
진짜 어떻게 없어. 나 무서워. 자, 이렇게 제 마지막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죽기 직전.
우와, 대박!
건들지 마!
뭐가 뭐가 중요하니 지금 내게 필요한 You and I, it's more than life. 어? 제 노래 살짝 할까요?
저작권 안 걸죠.
혹시나 헤어지자 나와.
주여!
한 곡 남았어요.
아이돌!
마지막 한 곡 남았어요.
아이돌이다.
같이 같이.
잡으라 말고 나 안아봐.
Hey, somebody do it! Do it, do it! 이 밤을 즐겨! One, one, two, 이제부터 우리 둘의 시간. Three and four. Yeah, yeah! 여러분, 대구 동성로 놀러오세요.
그렇지! 진짜 잘 탄다.
어, 너무 재밌고 거의 지금 운동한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셔라.
이 노스페이스 의상 이거 되게 편해서 어, 되게 좋았어, 난.
그쵸?
좋아요, 알림 설정 까지.
알림 설정 깨지. 오이시구나래 오이시구나래 너의 말기. 죄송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봐봐, 포슬포슬해.
대박. 그니까.
음.
혹시 근데 저만의 비법 믿어요?
네. 오빠 한 입 먼저 하세요.
신수만 씨 아무 데나 받아보자.
양념 너무 맛돌이.
들고 젓가락으로 비벼.
자, 저희 노스페이스 남매가 대구에 와서 노스페이스대구 수성점 부시고 동성로 가서 놀이공원 부시고 맛집까지 이렇게 다 완벽하게 부셔봤습니다.
아, 하루가 이렇게 알찰 수 있나? 제가 생각했던 매장도 그렇고 대구의 매력이 이 정도로 넘쳐날지 진짜 예상 못했는데 오늘 너무 만족해요.
예상 못했어.
여러분들도 대구 매장도 가보시고 이렇게 재밌는 오늘 저희 같은 하루 오셔서 어, 이 코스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응. 코스. 응. 노스페이스 남매, 그럼 오늘 대구 부시기 미션 성공!
성공!
인사드릴게요. 우리는 노스페이스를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안녕.